응? 태연아, 이제 금세 온다. 무슨 소리 들렸어? 누가 누가 무슨 소리가 들렸지? 응? 태연이 안아줄까? 태연아, 왔다 왔다. 타자. 왔다. 문 열린다. 문 열렸잖아. 안 돼, 내려간다. 어, 찌지. 찌진데, 찌진데. 일어나야지. 안 일어날 거야? 아저씨, 아저씨. 아저씨, 아저씨. 안, 안 하죠? 안 하죠? 알았어. 으짜, 으짜. 어. 아저씨 어딨어?